그래, 페이몬이 좋은 말 했대. 감정 억누르지 말고 바로바로 표현해야 된다고.
<laughs> 페이몬다운 대답이네.
어, 기쁘네.
아니야, 아니야. 우린 그냥 지나가던 중이었어. 싸우는 소리를 듣고 와본 것뿐이야.
그렇구나. 잘 됐네. 너희가 시시비비를 가려줘봐.
아니야, 아니야. 우린 그냥 지나가던 중이었어. 싸우는 소리를 듣고 와본 것.
이 쿠로사와는 막부군 무사야. 막부군이 이곳에 구호식량을 보냈는데 이자가 바로 그 책임자지. 이전엔 찾아가기만 해도 식량을 주더니 이젠 갑자기 안 주겠대. 분명 욕심이 나서 혼자 식량을 꿀꺽할 생각인 거야. 하지만 우리는 그 식량이 없으면 배를 골른다고.
우릴 생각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저자는 양심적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다른 무사들처럼 나빠 처먹었다니까. 어쩐지 신의 눈도 빼앗기더라니. 라이덴 쇼군께서 통치하는데 저런 사람은 필요도 없는 거지.
오, 마이크가 박았어.
이 사람이 아야카가 말한 사람이었구나. 근데 아야카는 왜 이런 사람을 일단 쿠로사와라는 무사...
구호 식량? 난 그런 거 들어본 적도 없어. 어디서 그딴 소문을 듣고 날 협박하는 건지 웃기는 일이군.
오, 뭐야, 이거.
혼자 꿀꺽할 구호 식량 같은 게 있으면 내가 지금처럼 가난하겠어? 지금 내 가족들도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별일 없으면 비켜. 난 할 일이 있으니까.
맛있는 모둠 어묵탕, 아, 뭐, 어묵탕 먹고 싶다.
맞아. 막부군은 내가 안수령의 불만을 품고 업무 태도가 태만하다고 하더군.
<laughs>
내가 라이덴 쇼군께 죄송해야 한다면서 내 신의 눈을 가져갔지.
에? 넌 안수령의 집행자잖아. 근데 왜 안수령에 불만을 품었던 거야?
그건 솔직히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전엔 매달 어떤 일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어졌어.
감자, 감자,
기억이 안 날 뿐 아니라 뭔가 찜찜한 느낌도 들어.
감자로 감자.
꼭 누가 나한테 빚이라도 진 것처럼.
구호식량과 관련 있는 거야?
구호식량을 꿀꺽한 적 없다니까? 말했잖아. 만약 구호식량이 있었다면 지금처럼 힘들게 살 필요도 없겠지. 게다가 우리 집은 방금 보물사냥단에게 약탈당했다고. 참, 방금까지도 보물사냥단을 쫓던 중이었어. 못 믿겠으면 너희가 가서 보물사냥단을 해치운 다음 물어봐. 우리 집에 구호식량이란 게 있었는지 말이야.
그래서 옷 보여주나요?
그런 거 없어.
거짓말 같진 않은데. 그래도 확실하진 않으니까 보물 사냥단이 남긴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거야. 멀리 가기 전에 빨리 쫓아가자.
왜 안 보여주는 거야?
바다 건너편에는 뭐가 있을까?
즉, 헛, 즉, 헛.
유방 빈도가
형님, 오늘 수확이 나쁘지 않은데요? 우리가 턴 무사집들 중에서 딱 한 집 빼고는 다들 부자인가 봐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우리가 부자가 되기 오늘부터 너흰 나랑 같이 보물 사냥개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될 거다.
형님, 멋지십니다.
보아하니 쟤네가 우리가 찾던
뭐가?
아니, 아니.
보물 사냥단인 것 같은데 가서 혼내주자.
연출이 너무 웃겨서.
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합니다.
어?
감자, 감자. 누나 밥 먹었어?
밥?
어, 나 밥 먹으려고.
응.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그래. 밥 먹어.
젠장, 내 돈. 그건 우리가 개고생하면서 훔쳐온 건데.
해야 되지?
형님, 뭐라도 좀 해보세요.
<clears throat> 응, 실력이 나쁘지 않군. 보물 사냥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같이 크게 한탕 해보자고. 쿠로사와? 아, 생각났다. 그자가 보내서 온 놈들인가? 재수도 더럽게 없군. 그 집에 들르는 게 아니었는데.
쿠로사와 집 어땠어? 식량이 많았어?
식량? 없었어. 집안도 난장판이었고. 정교한 상자 하나가 있긴 했는데 아마 거기에 보물이 들어있겠지. 누가 볼까 무서워서 원래는 돌아가서 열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이걸 숨겨놨네.
근데 어차피 붙잡혔으니까 그냥 이 상자를 가져가고 우릴 용서해줘. 어때?
흥, 그래도 양심은 있네. 빨리 열어봐.
어? 이건
나는, 나는 제일 짜증나는 게 기와야.
차용증?
게다가 엄청 많아.
응? 뭐야?
기와가 제일 짜증나.
잡화점 아오이 씨한테 빌린 것 같은데. 와, 대체 얼마를 빚진 거야.
기아가 뭔데?
그 기와집 있잖아, 기와.
대체 너희는 이제 가.
아, 왜?
우리한테 또 안 걸리게 조심하라고.
그, 뭐지?
네, 감사합니다.
파쿠르를 못 하잖아.
차용증으로 값을 치는 거니까 결국 우리가 돈을
아, 파쿠르.
못 넘어가잖아.
번 거 아닐까요? 빨리 가기나 해.
아, 맞아, 맞아.
나중에 시험인데?
헛? 헛? 헛?
응? 즉? 헛?
산고 사장님한테 말하세요. 전 그냥 심부름꾼일 뿐입니다.
싸동치. 잠깐만.
구구 잡화점엔 없는 게 없답니다. 손님, 뭘 찾으세요?
잠깐만.
아니면 뭔가를 알아보러 오셨나요? <laughs> 쿠로사와 씨의 친구시군요. 쿠로사와 씨 대신 빚을 갚으러 오신 건가요?
아니, 우린 이 차용증에 대해 물어보러 왔어. 쿠로사와는 어떻게 이렇게 많은 빚을 지게 된 거야? 여기서 비싼 물건이라도 샀어?
생각 좀 해볼게요. 쿠로사와 씨는 저희 가게에서 정기적으로 대량의 식량을 사가세요. 자기 봉급을 써서요. 하지만 최근 곡물 가격이 오르면서 쿠로사와 씨의 봉급으로는 감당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차용증을 써서 외상으로 같은 양의 식량을 사가기 시작한 거고요.
뭐야.
구호 식량을 이렇게 구한 거구나. 근데 왜 꼭 같은 양을 사간 거지? 곡물 가격이 올랐으면 조금 덜 사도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세요. 구호 식량을 받는 사람들은 식량을 받기 전에 이 식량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를 아주 신중히 고민할 거예요. 근데 계획한 양보다 적은 양을 받게 되면 분명 사람들이 실망할 거라고 쿠로사와 씨는 생각한 거죠. 쿠로사와 씨는 그들을 배려하기 위해 빚을 져가면서까지 같은 양의 식량을 사가신 거예요.
이 식량 다 쿠로사와가 자기 돈으로 산 거였어. 근데 사람들은 감사하기는커녕 계속 쿠로사와를 탓하던데.
사람의 태도는 종종 현재 처한 상황에 따라 결정되죠. 생존 앞에서 대부분은 그렇게 많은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쿠로사와 씨가 처음부터 구호 식량의 출처를 사람들에게 알렸다면 이 지경까지 되진 않았겠죠. 물론 큰 차이는 없겠지만요. 처음부터 힘만 들고 좋은 소리는 못 듣는 일이었으니까요. 그가 왜 식량을 사서 사람들을 돕고 이름조차 안 남기셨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궁금하시면 쿠로사와 씨에게 직접 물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러고 보니 최근에 신의 눈을 빼앗겼다고 들었어요. 골치 아프게 됐네요. 쿠로사와 씨가 빚을 갚지 못하면 그가 아끼는 검을 팔아야 할지도 몰라요.
검? 무슨 검?
쿠로사와 씨가 말한 적 없나요? 그분한테 매일 차고 다닐 정도로 아주 아끼는 검이 있거든요. 그 검에 대해 물어본 적이 있는데 아버지가 선물해 주신 거라 얼마를 불러도 팔지 않을 거라고 하셨죠. 그땐 좀 아쉬웠어요. 전 적당한 가격만 제시한다면 뭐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쿠로사와 씨에게 그 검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이 찾는 답은 그 검에 있을지도 모르죠. 물론 그 전에 계산부터 해주셔야 한답니다.
뭐야? 여보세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음,
들려?
샀는데?
응?
<laughs> 정보도
들려?
응.
일종의 물건이죠. 안 그런가요?
왜?
대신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쿠로사와 씨가 특별히 비밀로 해달라고 하지도 않았으니까요.
아니, 뭐, 누가 전화 와가지고,
아,
2,000모라면 될 것 같네요.
에이씨, 왜 이렇게 비싸? 정보료가.
적어도 구호식량이 어디서 온 건지랑 쿠로사와의 검에 대해서 알게 됐으니까. 가서 뭔가 기억나는 게 있는지 물어보자.
어디야? 나는, 나는 진짜
응, 응,
대단하게 느낀 게, 누나의 그, 파밍 있잖아.
응,
내가 여태까지 봐왔던 사람 중에서 우리 누나의 그 파밍 능력은 진짜 최강인 것 같아. 진짜 다른 거 뭐, 다른 건 다 넘겨, 그렇다 치더라도, 누나가 이게 막 아이템 모으고 꾸준하게 이게 막 꼬박꼬박 모으는 거 있잖아.
어, 이거.
음,
진짜 그거는 넘버 원인 것 같아. 아, 전투 스킬 이런 거는 그냥 둘째 치고 약간 전투 스킬을 도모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작업, 그건 진짜 대단하다고 해야 되나?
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누나 듣고 있나? 안 듣고 있나? 누나 밥 먹으러 왔어?
밥 먹으러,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엇?
아닌가? 아, 근데 나 근데 이거 빈말이 아니라 진짜 이거.
응?
음,
아니, 쇠고기가 1,000개 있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랐다니까? 그리고 없대. 그게 없대.
나 뒤집어지겠어. 아니, 내가 지금 요즘 쇠고기를 안 쓰긴 하는데, 기다려봐. 내가 식재료를 356개 익혔거든? 이거에, 난 더 이상 못 모으겠, 누나처럼 못 모으겠어.
귀찮게 하던 두 사람은 어디 가고
<laughs>
내가 전투하는 거나 이런 거는 내가 돕는데, 이 파밍하는
너 혼자뿐이야?
계속 끈질기게 굴면 칼을 꺼내겠다고 했더니 갔어.
거는 솔직히 개인의 영역이잖아.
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역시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리얼.
나는 그냥 최적화해서 플레이하는 건 다른데, 저렇게 막 근성 있게 막 모으고 하는 거는 못해.
낫다니까. 이제부터 나도 보물 사냥단한테 확실히 알아봤나? 내 말이 맞았지?
지겨워, 일단 첫 번째 지겨워서 못하고, 두 번째 귀찮아서 안 해.
아이, 대충 이런 상황이야.
약간 그런 데 재미를 느끼는 거겠지.
넌 실제로 구호식량을 나눠준 적이
이번에
음.
있었대.
하우징으로 재배도 생겼잖아.
전부 네 봉급으로 산 거지만.
아까 대단하지. 난 그게 대단한 것 같아.
뭐? 예전엔 내가 그런 사람이었다고?
누나 마비노기 할 때부터 알아봤거든.
어,
전혀 기억이 안 나.
나는 그, 막
그렇구나.
너희가 얘기해 줬는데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고.
항상 얘기하지만 그 좀비, 마비노기 윈드밀 1랭크 시절 찍기 어려웠던 그 시절이 있었거든.
예전에 난 왜 이런 사서 고생하는 일을 한 거지?
음,
나는 잘 모르는데,
정말 이해할 수 없군. 하지만 확실히 방금 이 검을 잡고 두 사람을 위협했을 때 내 몸이 이 검은 아버지 어릴 때 아버지 몰래 이 검을 훔쳐서 이웃집 친구에게 자랑하려다가 들켜서 크게 아버지는 나한테 뭐라고 하셨더라?
한 일주일, 일주일 꼬박 계속 그 좀비 패턴이 뭐 있는 것도 아니야. 너, 그, 우리가 생각하던 그 일반적인 좀비 패턴이 어떤 줄 알아? 그러니까 막 팔을 약간 강시처럼 든 다음에 막 움직이잖아.
히라 신의 눈을 빼앗긴 후로 중요한 일들을 많이 잊어버린 것 같아. 그 기억들이 있어. 단지 이 검엔 아버지 평생의 신념이 담겨 있다고 하셨던 것만
음,
강시처럼 막 팔을 든 다음에 막 싸우는데
기억. 그리고 이 검을
자세히 보니까 여행자!
음,
이 글씨가 뭔지 알아보겠어?
가까이 오면 갑자기 덮쳐가지고 싸우고 그러거든?
음,
근데 윈드밀이 장점이 이제 범위가 넓어져.
인의? 그렇다면 모든 게 설명된 빚더미에 앉는다 하더라도
윈드밀 범위가 레인지가
음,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내 가장 큰 소원.
넓어져가지고 그런데
하지만 인의가 무슨 소용이 있지?
와, 근데 그거를 일주일 동안 꼬박 돌아가지고 1랭크를 그냥 찍는 거야.
인의를 행하기 위해 내 돈으로 식량을 사서 그들을 텐요 봉행은 내 신의 눈을 앗아갔고 구제된 사람들조차
음,
난 그때부터 느꼈어.
날 이해하려 하지 않잖아.
나 이 마비노기랑 게임을 하면 안 되겠구나 생각했어.
제일 웃긴 건 그들을 향해 검을 뽑을 때 내 마음이 아팠다는 거야.
<laughs>
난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될 수 없어.
나는 그냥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있으면 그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헐, 이 사람도 정말 불쌍하다.
최적화시키려고 막 노력을 하는 타입이고, 막 최적화 딱 되면은 이제 그거대로 루틴이 있어.
빚에 대해서는 나중에 토마한테 얘기해보자.
그냥 그 루틴을 반복하는 것 뿐인데,
야시로 봉행이 도와줄 수도 있으니까.
음.
쿠로사와한테 자기가 아끼는 검까지 팔아버리라고 할 순 없잖아.
누나는 뭔가 그 루틴을 뛰어넘는 루틴이 있는 것 같아. 그 루틴이 있어, 진짜. 아니면 그렇게 쇠고기를 1,000개를 모을 수가 없어. 멧돼지고기 2,000개 막 이런 식으로.
그러게, 염원을 잃는 게 넌 신의 눈이 없어서 다행이야.
수정덩이가 1,000개가 있어.
그치? 그럼 이제 다음 사람한테 가보자.
그 며칠 쓸 수 있는 거야? 며칠?
대단하다.
그거 대단하다니까. 경험치책도 누나는 기행도 안 했는데 300 몇 개 모으고, 나 기행 안 했는데 한 100 몇 개 간신히 모았거든? 나는 그래도 꼬박꼬박 그 싸게 끼니까 그런데 바위벽 밥- 밥목이 어디 있어?
이 소리가 안 돼.
응? 그 뭔데?
어, 들려, 누나.
뭔데?
오, 누나, 누나에 대한 엄청난 칭찬을 하고 있었어.
아니, 이게 디스코드 이게 소리가 갑자기 안 된다고. 응.
스코드 해봐.
<laughs> 오,
누나 정말 대단해.
어,
이거 헤드셋?
마신임무 다 깼다.
응.
바위벽에서의 반복 조사.
어?
여보세요? 안 돼.
아, 들려, 들려, 왜?
뭘 눌러봐서 이거 눌러서 그런 거야 이거? 이거 때문에 이걸로 가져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이거 꺼야지.
어.
아니, 화면도 안 나오는데?
쉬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긴장을 너무 늦춰선 안 돼.
이거 껐대?